여러분, 지금 벌써 밤이 되었어요. 피곤하신 분은 주무세요.
KTX가 되게 느리네. <laughs>
자라고?
오,
살려주세요! 여기 좀비가 있어요! 어?
오, 승무원 없어졌다.
야, 승무 없었어. 잠깐만. 자하, 자루와.
지방이에요.
오늘은 지방이랑 같이 부산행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는 부산에 갈 생각이 없습니다. 참고로.
아, 너는 가야 돼. 따라와.
끌려가는 거라, 끌려가는 거.
따라와, 따라와.
아, 멀리 가는 거 싫어.
우리 KTX 타자. 들어가자. 오, 탔다.
오, 오, 창가 자리, 창가 자리.
오, 탄다, 탄다. 나도 창가 자리 좋아하는데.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저기요. 여기 제 자리인데요. 좀 내려와 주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기차에서 그렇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 어서 앉으세요.
안전벨트 해야 됩니다.
안전벨트 찌.
오, 출발하는 거야?
오, 출발한다.
직, 직, 보,
벅, 벅. 땡! 땡!
보.
땡!
오, 여기 어디지? 기차 아니네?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으로 안내할 승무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승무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무원님. 여러분들을 위해 간식으로 도넛을 준비했습니다.
오, 맛있어, 맛있어.
오, 도넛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언제 주지? 제 이름은 승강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자기 이름도 소개하네.
이름이 특이하시네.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나요? <laughs> 주세요. 도넛 주세요. 냠냠냠냠냠. 여기가 부산으로 가는 기차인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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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는 지방이 가야겠네.
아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을 부산으로 모셔줄 김부산이라고 합니다.
<laughs> 김부산.
저는 참고로 말이 좀 느립니다.
다음은? <laughs> 많이 느리시네.
저희 부산 KTX를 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되게 느끼하시네. <laughs>
아, 원래 이게 기차 운전하시는 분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즐겁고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아, 그래? <laughs> 뒤에 웃음 웃음도 해주셨어. 좋았어. 그럼 여행을 이제 가면 되나요? 안내방송입니다. 여러분, 아직 출발하려면 멀었습니다. 에? 와우! 아, 너무 먼 거 아니에요. 빨리 출발시켜주지.
맞습니다, 여러분. KTX 안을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럴까요? 그럼 KTX 안을 좀 둘러볼까?
뭐야, 10초밖에 안 주면서 되게 긴 것처럼 얘기하네.
좀 둘러보자.
의자가 엄청 높아.
오, 그러니까 의자가 엄청 롱다리야, 롱다리.
걸리버야, 걸리버 완전히.
밖에 창문도 있고.
오,
여러분, 구경은 다 하셨나요? 죄송하지만 이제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아, 진짜요? 다 됐대, 시간. 가자.
이제 시간이 끝났네? 정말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아. 아, 저 친구분이시구나, 같이 있는.
여러분, 이제 안전 관련 설명을 할 겁니다.
네.
승무원 앞으로 모여주세요.
승무원 앞으로요? 승무원이 어딨죠?
없는데요. 어디 있지?
이동한다, 이동한다. 승무원 앞으로 이동시켜주나봐. 잘 오셨어요.
오, 빨리.
지금부터 비상상황. 예, 너무 말이 빠르셨어요. 지겹더라도 혹시 모르니 잘 들어주세요. 이분이시구나, 승무원. 언니 이뻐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돌연변이가 되어서 좀비 바이러스가 되었습니다. 어? 안전한 곳은 부산밖에 없으니 말을 잘 따라주셔야 합니다.
네, 네.
잠깐, 우리 그러면은 지금 좀비, 야, 너 그렇게 지금 활발하게 대답할 때 좀비가 지금 좀비 바이러스를.
오, 술래잡기.
아니, <laughs> 술래잡기 같은 소리야. 그래서 이거 도넛, 여기 도넛이 진짜 있잖아. 냠냠냠. 두 번째, 되도록이면 다른 사람과 접촉하지 말라고. 저리 가.
나 마스크 썼어.
저리 가. 아, 저리 가.
도넛 없어. 지금 도넛 없어, 지금.
안 먹었어. 마지막, 저의 말을 잘 따라주세요. 알겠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알겠어요. 지금 좀비 바이러스가 이 바깥에서 지금 엄청 막 있는 거 아니야?
오.
우리 부산에 가야지 안전해.
여러분, 곧 있으면 열차가 출발합니다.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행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진짜 승무원처럼 목소리 안 나오겠다. 엄청 작을 것 같아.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아.
잘 나오죠?
아니. 여러분, 열차가 출발할 때 제한 시간 안에 아무 자리에도 못 앉으면 절대 안 된대. 앉아야 된대. 시간초가 좀 있으면 나올 건가 봐.
착석.
무조건 앉으세요. 조금 있으면 열차가 출발하니 아무 자리에 빨리 앉아주세요. 빨리 앉아. 근데 이렇게 뒤에 앉을까?
뭐 뒤에 앉으면 좋지. 너 혹시
왜 뒤에 앉으면 도망가기도 좋지. 여기 도망갈 자리가 없는데.
역방향 아니야? 멀미 나는데 그러면.
아, 나 역방향 싫은데. 아니야, 아니야. 역방향 아니다. 여기가 끝이야.
좋아, 좋아.
앉으신 분들 정말 잘하셨어요. 말을 잘 따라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왜 이렇게 이승무 무섭지?
이 승무원이 좀비야.
이승무 되게 뭔가 쎄해, 느낌이.
이 승무원이 좀비야. 분명해.
지방이 똥촉이라서. 하, 벌써 밤이야. 벌써 밤이야. 여러분, 지금 벌써 밤이 되었어요. 피곤하신 분은 주무세요.
KTX가 되게 느리네. <laughs>
자라고? 후.
오,
살려주세요! 여기 좀비가 있어요! 어?
승무원 없어졌다.
야, 승무원 없었어. 잠깐만. 야, 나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 무슨 소리 안 들렸어? 좀비다! 도망가, 모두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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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좀비인데? 야, 진짜 밑에 좀비 있어. 야, 진짜 있잖아. 야, 이거 진짜, 야, 어디 도망가야 되나 봐. 가야 되나 봐, 어디로. 잠깐만, 가자. 야, 이거 진짜로 의자가 높은 이유가 있었어. 야, 좀비 조용히 해! 야, 의자가 높은 이유가 있었네. 이쪽으로 도망가면 되나?
와후.
어? 좀비다. 도망가래.
아, 이게 자꾸 의자에 앉아줘.
어디까지 가야 되지?
쉬고 싶게. 아, 진짜. <laughs>
지방아, 먼저 앞장서면 안 되냐? 이거 화면이 어두워져서 너무 무섭다.
내가 앞장설게. 날 따라오렴.
뭐, 빨리.
<laughs>
너, 왜 이렇게 무섭게 굴어? 여기 가면.
어?
왜?
똑똑 문 열어주세요.
어? 뭐야? 문이 막혔는데요?
와, 이 기장 아저씨 이거 혼자만 살겠다고 문 잠갔네.
어?
이거 어떡하냐.
무서운데? 좀비가 지금 우리 따라오고 있을까?
눈이 빨갰었나? <laughs> 그러면 빨간색 눈이 슉 오겠지?
눈 빨갰어. 무서워. 이거 지켜보고 있을까? 나 깜짝 놀랐네. 갑자기 진짜 좀비 나타나가지고. 무서워요.
근데 좀비 슬프다.
이제.
작아서 못 올라와.
갑자기? 일부러 그래서 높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좀비가 못 올라오게 하려고.
오, 설계를 잘했어.
응. 방금 그 좀비는 어떻게 들어왔지? 승무원은 어떻게 된 거지?
아, 승무원이 없어졌다니까? 잡아먹힌 것 같아.
승무원이 살려주세요 막 그러면서 그랬단 말이야. 아까 승무원이 소리를 질렀던 것 같아. 이 친구가 내 말을 듣고 있나 봐. 음성 지원이 되는 것 같아.
오, 대화가 돼, 대화가 돼.
<laughs> 대화가 되는데? 여기 어딘가에 화장실 키가 있을 거야. 화장실 키.
화장실 키 찾아야 되나 보다.
근데 이 친구도 약간 좀비처럼 생기긴 했어.
맞아.
<laughs> 화장실 키를 찾아서 탈출구를 찾아보자.
화장실 키를 찾아보자.
좋아.
어디 캐비넷 같은 게 열리나?
화장실 키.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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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해보자.
먹었다.
어디 있어?
내가 먹었어.
여기 있었구나. 화장실 키가.
땅바닥에 그냥 떨어져 있었어. 화장실로 가자.
아.
얘 화장실인가 보다.
근데 키는 지방이가 찾았는데 왜 자기가 찾았다고? 본인이 찾았대. 아까 그 친구가.
너무 너무 졸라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승무원이 쓰러져 있어. 어?
승무원이 좀비가 됐어.
야, 좀비 됐다.
눈이 풀렸다. 큰일이다. 색깔도 변했다.
좀 있으면 깨어나겠는데?
썩은 거 같은데?
감염될 수도 있으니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자, 나가자. 이거 썩은 거 같아, 진짜.
나가자.
이거 이제 좀 있으면 좀비 되는 거 같아. 좀비가 되는 거 같아. 야, 열어주세요! 어?
어떡하지, 지방아. 지방아 죽었어. 설마 또? 헉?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데? 여기로 도망가면 될까?
오, 나 한 대 얻어 맞았어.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데? 야, 이번에 올라와. 아, 타이밍 맞춰서 도망다녀야 되나 봐, 그냥. 아, 지방아 너무 무서워.
술래잡기.
이거 못 들어가나? 잠깐만. 지방이 피가 달았어.
술래잡기.
여기 안전지대가 설마?
술래. 오, 진짜 많이 달았다.
지방 여기 안전지대야. 안전지대를 찾았어.
좋아. 어그로가 잘 끌렸어.
내가 탱커야. <laughs> 와, 근데 지방이 죽겠는데? 왜 이렇게 빨개 화면이? 이제 더 이상 안 나올 거야.
어? 나 혹시 감염되는 거 아니야?
어? 감염 직전인 건가? 이제 더 이상 안 날 거야. 우리 빨리 탈출하자. 탈출하자. 빨리 가자, 가자. 어떻게 탈출해? 여기, 아, 여기서, 여기 안에서 탈출구를 찾아야 되나 봐.
어? 탈출됐다.
됐다, 됐다.
나 조심하렴. 나도 언제 좀비가 될지 모른다.
여기서 뭐 하시는 건가요?
뭐 하시더니요, 기장님? 얼른 저희 탈출시켜줘야죠.
기차에 이런 곳이 있어?
여기 기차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선로 같은데?
저희가 물어봐야 할 문제 같네요.
물어봐야 할 문제라뇨. 기장님이 우리를 안내해줘야지. 전 나쁜 사람
전 나쁜 사람.
아닙니다.
같은데? 어? 왜 칼! 칼! 어?
저희가 이 칼을 가져가냐 안 가져가냐에 따라 운명이 정해집니다.
이거 지방의 목소리야?
후!
<laughs>
후!
자기가 하고 깜짝 놀란 거 봐. <laughs> 우리 너를 안 믿어! 우리 너를 안 믿어!
나 왜 믿지 마? 아, 안 믿으면 안 돼? 아니?
우리 이 칼을 가지고 당신을 죽여야겠어. 이 바보야. 너랑 나랑 팀이야, 이 바보야.
아, 그럼 이 양반이 좀비야?
어우, 답답한 사람. 이 사람이 좀비인 것 같아.
숙주 좀비, 숙주 좀비.
그러니까 이게 괜히 기차 안에 갑자기 좀비가 나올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이거 숙주였구만 이거.
이 아저씨가 이제 모체 좀비야.